좋은 아침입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자, 두 가지 사건이 나오네요. 첫째로 예수께서 일어나 거기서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나 숨길 수 없더라. 자, 두로는 이제 저 이스라엘의 꼭대기 이방 지역 같은 거기에 가셨는데 거기까지 소문이 났어요. 좀 드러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숨길 수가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어, 소문이 들렸어요. 귀신 떠나간다. 근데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엄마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달려왔지요. 탁 엎드려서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주시기를 간구하거늘. 헬라인의 이방인이네요. 수로보니게 족속인데 내 딸의 귀신을 쫓아내주세요. 간청을 해요. 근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런데요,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무슨 말씀을 하든지 뭐 모욕하는 말을 하든지 뭐 문전박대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예수님은 귀신 들린 내 딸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상관없어요. 부스러기다 줬사오니 부스러기. 아이가 주님만이 내 딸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갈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니라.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그랬어요. 주님이 깜짝 놀랐지요. 이야, 이만한 믿음이 있나? 내가 이렇게 말을 해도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 귀신 들린 이 어린 딸을 고칠 분 주님밖에 없습니다. 부스러기였느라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 이런 마음이 되는 거예요. 막 말 한마디에 삐지고 막 뭐 어쩌고. 그래서 내 바뀌었어요. 부스러기였느라 줬사오니 주님밖에는 내 딸을 고칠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밖에는 내 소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야 기적이 나고 은혜가 임하는 거지요. 수로보니게 경우처럼 부스러기라도 갈망하는 이런 겸손함과 이런 간절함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서 시돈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다시 오셨네요. 사람들이 귀 못고 말도 듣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하거늘. 자, 귀도 안 들리고 말도 못하는 이런 사람 하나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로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고 그랬어요. 아주 특별한 방법을 하셨네요. 손가락을 막 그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서 그 혀에 막 손에 대고 에바다 열려라. 그랬더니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해졌더라. 예수께서 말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소문이 퍼졌어요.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그랬어요. 잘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구원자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주님 붙잡아야 돼요. 저는 우리에게도 에바다 열리는 역사는 좋겠어요. 영적인 귀가 열리고 영적인 혀가 열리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이 들리는 에바다, 에바다. 저는 수르보니게, 수로보니게 연애 같은 겸손함과 정말 믿음 있는 그런 간청이 있길 바라고요. 오늘 귀 먹고 말 못하는 이 사람 주님이 에바다 열렸어요, 열렸어요. 영적인 귀가 열리고 찬양의 입술이 열리는 이런 멋진 역사들이 우리에게도 있어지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